안녕하세요, 토리센세입니다. PoE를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꽤 오랜 시간 즐겨 오시긴 했지만 아직은 서투신 모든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초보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요소 첫 번째는 바로 거래입니다. 거래소를 이용하시거나 또는 벤더 레시피를 통해서 원하는 아이템을 얻으실 수도 있고 외부 요소 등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것은 알피지 게임에서 가장 요구되는 기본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에스에프 모드를 즐기시는 것이 아닌 이상 꼭 필요할 것이고 거래의 숙련도에 따라서 게임의 난이도가 매우 달라질 수 있을 만큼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소는 많은 분들께서 아주 자주 들리시게 되는 곳이지만 이곳을 제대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얼마나 더 좋은 아이템을 구매할 것인지 또는 비슷한 성능대의 아이템들을 얼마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인지는 주어진 여건 안에서 성장하는 상황인 성장의 속도를 가늠하는 잣대가 되기도 하죠. 거래소를 잘 이용하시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그리고 조금 더 좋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을 테니까 이는 사냥을 통해서 더 많은 재화를 버는 것과 다르지 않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효과적으로 아이템을 찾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니크 아이템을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어, 제가 빌드에서 안내를 드렸던 클레이 쉐이퍼 바위 분쇄기라는 유니크 무기를 검색을 했습니다. 이 무기는 가장 아랫줄에 있는 골렘이 주는 물리피해 추가 부분이 변동 옵션이고 이 부분만이 변동하면서 유저에게 빌드 파워를 차이가 날 수 있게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를 이해하신다면 가장 높은 수치의 물리피해 추가를 찾고 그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죠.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뭐 필터 같은 것을 사용할 것이 아니고요. 골렘이 주는 공격 물리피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가장 높은 수치를 갖고 있는 친구들부터 아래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즉 백이십에서 백육십까지 max 옵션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부터 더 낮은 수치로 점점 내려가면서 정렬이 되게 되죠. 그 중에서도 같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면 가장 낮은 가격대부터 표기가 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클레이 쉐이퍼 중에서 가장 좋은 친구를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와 반대로 옵션 수치가 가장 낮은 것을 구해야 할 때도 존재할 겁니다. 이때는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이번에는 제일 낮은 수치부터 높은 수치 순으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이처럼 클릭 한두 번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수치에 가장 높은 수치부터 또는 가장 낮은 수치부터 정렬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고려해야 할 옵션이 두 가지라면 약간 상황이 어려워지게 되겠죠. 사카월의 둥지 갑옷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과 모든 능력치, 이렇게 두 가지 능력치를 동시에 높게 가져가시는 것을 원하고 있으실 텐데요. 이때는 아이템의 이미지 좌측 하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셨을 때 여기에 표기되는 모든 옵션들이 능력치 필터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때 중간 정도 능력치라고 할 수 있는 능력치 오십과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도 중간치 정도인 십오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엔터를 쳐주시게 되면 어, 능력치는 오십이 넘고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도 십오 퍼센트 이상인 아이템을 가격이 낮은 때부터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수고만 해주신다면 더 좋은 아이템을 조금 더 빠르게 얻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아이템을 검색하실 때는 우측에 있는 능력치 필터를 자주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이때는 정확한 검색을 위해서 아이템의 옵션과 텍스트를 동일하게 검색어를 넣어주셔야 검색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검색이 되지가 않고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검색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키보드에 있는 숫자 일 번 키 왼쪽에 있는 버튼을 시프트 키와 함께 누르면 물결 표시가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신 후에 단어를 띄어서 넣어주시게 되면 해당 단어가 포함된 모든 옵션들이 나오게 됩니다. 즉 소환수가 주는 피해라고 검색하지 않고 소환수 띄고 피해만 검색하시더라도 소환수 피해를 검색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모든 옵션들을 모든 유저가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해당 방법을 습관화 하신다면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빠르게 검색을 하시는 것이 가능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능력치 필터는 그룹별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적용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생명력과 이동속도 그리고 세 가지 저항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이 포함된 장화를 검색하는 방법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화를 검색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 유형에 장화로 바꿔주시고요. 능력치 필터는 기본적으로 우측에 있는 필터를 눌러보시면 및, 즉 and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수로 가져가려고 하는 옵션인 생명력 최대치와 함께 이동속도는 위쪽에 있는 기본 어, 그룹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 이상의 이동속도와 오십 퍼센트, 오십 이상의 생명력 최대치를 가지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세 가지 중 두 가지 옵션을 가진 저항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때는 숫자로 세팅하신 후에 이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항을 넣어주게 될 건데요. 냉기 저항부터 한 줄 한 줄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 저항으로 검색을 하시고요. 마지막에는 화염 저항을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줄을 넣어주신 후에 만약 사십 이상의 저항을 가진 옵션을 두 줄 이상 찾고 싶다 이렇게 하셨을 때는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아까 저희가 세팅을 했던 대로 생명력 최대치와 이동속도를 삼십 이상 갖고 있으면서 냉기 저항과 번개 저항 또는 여기에 화염 저항으로 바뀌더라도 두 줄 이상의 저항을 가진 장화를 보다 쉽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타락이나 복제 등의 저희가 세팅을 바꾸기 어려운 아이템들이 비교적 저렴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사용하시는 것은 기타 필터 쪽에서 타락에서 아니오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복제된에서 아니오를 선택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할된과 복제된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복제가 된 아이템은 그 어떤 변화도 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분할된 아이템은 분할됨이라고 표시되기는 하지만 그 어떤 변화도 모두 적용시킬 수 있기 때문에 분할은 가능하고 복제는 불가능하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아이템 필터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조금 더 상세하게 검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까도 보셨듯이 아이템 유형에서는 아이템의 장비 유형을 검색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쪽에 있는 아이템 희귀도에서는 뭐 마법이나 희귀 또는 고유 아이템을 따로 검색하실 수도 있고 모든 비고유로 해서 유니크 아이템이 나오는 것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무기 필터 쪽에서는 디피에스, 즉 피해나 원소 디피에스 등을 따로 검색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아이템들 찾으실 때 조금 더 수월하실 수가 있고요. 방어도 필터에서는 여러분들이 방어도 필터를 통해서 어떤 베이스를 선택할지도 골라줄 수가 있습니다. 즉 에너지 보호막과 방어가 있는 음, 필터를 이용해서 방어도와 에너지 보호막, 즉 빨간색과 파란색 홈이 잘 나오는 아이템을 검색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방어도에 최소 일, 에너지 보호막에도 최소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때로는 최대 쪽에 넣어주면서 에너지 보호막은 포함되지 않은 그런 아이템들만 검색하실 방법도 되고요. 홈 연결해 같은 경우에는 홈 필터를 이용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육 홈이 있는 무기를 찾으신다든지 육 홈 중에서도 오 연결이 있는 갑옷을 찾으신다든지 이런 것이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빨간 홈과 세 개의 파란 홈이 있는데 남은 홈 하나가 녹색인 아이템을 찾고 있다라고 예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빨간 홈과 세 개의 파란 홈이 연결되어 있다고 검색을 해주시면 되고요. 홈 쪽에도 동일하게 쳐주시면 되고 남은 녹색 홈 하나가 연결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연결부에서는 빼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셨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파란색 세 개 홈과 빨간색 두 개 홈이 연결되어 있고 나머지 한 개 홈은 녹색으로 이루어진 아이템을 보다 쉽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보시게 되면 기타 탭에서는 저희가 조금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gem quality와 gem 레벨인데요. gem 레벨 이십일 이상을 보통 많이 찾으시게 되고 그때 퀄리티도 이십일 가지고 있는 gem을 검색하실 때 이렇게 하신 후에 gem의 이름을 검색해 주시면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이와 함께 베이스 아이템을 구하실 때는 최소 레벨이나 최대 레벨 또는 최소와 최대가 모두 적용되어 있는 한 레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도 검색이 가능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락이나 복제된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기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아니오로 세팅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이템을 찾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줄였다면 지금부터는 효율성과 편의성을 조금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아이템에 내가 원하는 옵션을 검색했지만 원하는 아이템이 없을 수도 있고 혹은 가격이 비싸다면 라이브 검색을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검색을 한 후에 라이브 검색 활성화를 눌러주시게 되면 아래쪽에 검색했던 내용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라이브 검색, 검색하는 중이라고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새로 등록된 아이템들을 알림을 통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이는 정말 매우 훌륭한 기능이고 조금 더 싸게 또는 조금 더 빠르게 아이템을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내려놓게 되시면 게임을 하는 도중에도 알림음이 나기 때문에 알림음을 듣고 바로 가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이처럼 단일 아이템을 구매하는 거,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템 대량 교환에서는 POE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재화들을 거래할 수가 있게 됩니다. 화폐 탭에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취급하시는 대부분의 커런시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많이 사용하게 되는 신성한 오브와 카오스 오브 간의 거래라든지 또는 카오스 오브와 신성한 오브를 반대로 교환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여기에 뭐 저희가 자주 구매하게 되는 세공사의 프리즘이라든지 색채의 orb, jeweler orb, 지도 제작자의 끌, 정제의 오브 등 너무나도 많은 아이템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구매하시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템 대량 교환 부분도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여러분들께서 자주 사용하시게 되는 기폭제라든지 갑충석 또는 탐광화석이나 공명기, 에센스까지 정말 대부분의 아이템들을 거래하는 부분이 아이템 대량 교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량 거래 쪽에 있는 판매자 필터 같은 경우는 매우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추천드리는 것은 최저, 최소 재고 부분입니다. 최소 재고를 최소 열 개나 백 개 단위로 놓게 되면은 잘 팔지도 않고 한 개, 두 개씩 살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으실 때에는 한 번에 대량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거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 개의 재화들을 한꺼번에 구매하고자 하실 때에는 판매자별 그룹을 예로 잡아두시게 되면 한 사람에게 내가 원하는 여러 아이템을 한 번에 균말을 보낼 수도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대량 거래 탭이든지 아니면 거래소를 이용하시게 되면 최상단에 나오는 가장 저렴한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미끼 상품이라든지 거래를 하지 않을 의도가 있지만 올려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것이 악의적일 수도 있고 악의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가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가장 위쪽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오퍼를 넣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조금씩 내려가면서 적정가선을 찾아가시는 과정이 꼭 필요할 겁니다. 추가적으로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거래소에서 사용하기 좋은 두 가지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티에프티 Trade Extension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렇게 앱스토어에서 티에프티라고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티에프티 Trade Extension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적용시켰을 때 좌측에는 제가 검색하고자 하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나열시킬 수가 있고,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찾는 아이템을 바로바로 찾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는 아이템의 시세 변화를 조금 더 빠르게 캐치하실 수가 있을 거고, 시즌 시작 전에 세팅해 두시게 된다면 시즌이 들어가고 나서 바쁠 때 바로바로 찾을 수 있도록 시간을 절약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티에프티 Extension에는 한 가지 더 좋은 옵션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 점 오 divine에 판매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때마다 여러분들께서는 영 점 오 divine이 얼마인지 닌자에 가서 시세를 체크하신 후에 계산기를 켜고 곱하는 과정을 진행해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티에프티 Expansion을 깔아주시게 되면 일 divine과 함께 백십육 카오스를 더 줘야 한다고 바로 환전되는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번거로운 과정 없이 거래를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poe 거래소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깔아주시게 되면 내가 아이템을 세팅을 하시고 나서 이엔이라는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템 정보 복사 영어라고 표기가 되는데요. 사실 아이템 복사를 할 수 있는 것은 카피 아이템이라는 버튼이 이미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카피 아이템 버튼으로 복사를 하실 경우에는 한글로 복사가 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피오비로 넣어줬을 때 피오비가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아이템 옵션을 한 번에 영문으로 변환해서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고 이렇게 아이템 정보 복사를 영어로 세팅을 해서 복사 완료까지 뜨시게 되면 피오비를 여시고 아이템 창에 가셔서 컨트롤 브이, 즉 붙여넣기를 해주시게 되면 이 아이템이 그대로 피오비에 들어가게 되면서 피오비에서 바로 아이템 간의 격차나 어떤 아이템이 더 좋은 아이템인지를 볼 수 있도록 빠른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피오비에 대한 안내 프로 이 부분은 제가 피오비에 대한 안내 영상을 별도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다면 이제는 판매하는 법도 꼭 알아두셔야 할 겁니다. 판매를 위해서는 유료 구매한 특수 탭이나 또는 프리미엄 탭이 꼭 필요로 합니다. 기본 제공되어서 나오는 이 기본 보관함 같은 경우에는 판매할 수 있는 속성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아이템을 판매하실 때에는 판매하고자 하는 탭에 판매하고자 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먼저 넣어 주시고요. 여기에 공개 버튼을 체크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 아이템 함에 있는 것을 거래소에 올릴 수 있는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이때 아이템 개별 지정을 하게 되시면 우클릭을 하신 후에 정가를 선택하시고 얼마에 팔 것인지 이렇게 일 점 오 신성한 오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아이템 개별로 하나하나 넣어주시는 방법이 있다면 조금 더 편하게 여러 보관함에 나눠서 이 보관함 안에 있는 모든 아이템을 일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위에 우클릭을 해주시고 공개는 똑같이 체크를 해주시고요. 아이템 가격 지정이 아닌 일괄 정가 지정으로 세팅하신 후에 이 보관함에 들어간 아이템을 얼마에 팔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전에 이렇게 세팅을 쭉 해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판매하실 때 조금 더 빠르게 시간을 절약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화폐나 재화들 같이 한 번에 여러 개의 아이템을 판매하실 경우에는 방법이 조금 독특합니다. 먼저 각성한 육분의를 예로 들어볼 건데요. 이때 마찬가지로 공개 버튼을 가장 먼저 눌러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각성한 육분의에 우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정가로 세팅을 하신 후에 일 슬래시 육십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쪽에 있는 숫자 일은 내가 받을 금액입니다. 즉 일 divine을 받겠다는 뜻이고요. 슬래시 후에 있는 뒤에 있는 숫자 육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만큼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종합하자면 일 divine을 주신다면 제가 육십 개의 각성한 육분의를 드리겠다는 표현이 되고요. 자, 저희가 보통 거래를 할 때 먼저 돈을 받고 물건을 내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저희도 판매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받고 준다라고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있는 슬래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Shift 왼쪽 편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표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량 판매를 한꺼번에 해주시면 개별 판매에 비해서 거래 시간도 짧고 거래도 잘 될 것이고 가격 또한 비싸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삼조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잊지 말고 꼭 사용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창고를 정리하고 대량 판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은 예전에도 별도의 영상으로 안내드린 적이 있는데요. 더보기란에 해당 영상을 링크해 두도록 할 테니까 한 번쯤 더 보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량 판매에 대한 편의성과 효율을 이제 아시고 계시다면 피오이에서 필요한 서비스들도 재화로 거래가 가능하고 대량 판매 시의 이득을 더 많이 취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디스코드 세팅 안에 있는 티에프티라는 채널인데요. 어, 외부 채널을 이용하시는 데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숙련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고 사용해 보신 분들 대부분이 만족하고 계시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재화를 파는 것은 거래소만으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오군단 경험치런을 하기 위해서 자리를 구한다든지 또는 아이슬링을 판매하고 힐록 같은 것들을 거래하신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티에프티가 아니고서는 판매하기도 구매하기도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여러분들께서 고생하셔서 사용법을 익혀두신다면 매우 편하게 피오이를 즐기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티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 드린 적도 있고 유튜브 상에 정말 좋은 가이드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속는 셈 치고 저를 믿고 한 번만 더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비슷한 곳으로 네이버 카페인 poe 공식 커뮤니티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거래에 관련돼서는 활성화가 매우 빈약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다만 한국어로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 티에프티에서 영어를 사용하시는 것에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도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게임 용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몇 마디 단어만 알고 있더라도 거래가 가능하고 요즘에는 번역 프로그램이나 번역 사이트 같은 곳들도 매우 잘 돼 있기 때문에 어려움은 크게 없으시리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고 파는 법도 어느 정도 익히셨고 각각 채널의 역할까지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어떤 아이템을 팔아야 하고 어떤 아이템이 비싼 아이템인지는 감정하는 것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 가장 편리한 것이 바로 가격 검색 프로그램인데요. 제 경우에는 poe 오버레이라는 프로그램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약간 무겁긴 하지만 성능이 강력하고 업그레이드가 매우 빠른 편이며 다양한 기능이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설치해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어, 병에 담긴 믿음 플라스크를 검색했을 때 이렇게 모든 옵션들이 들어가면서 수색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가격이 얼마까지인지도 표기를 해주게 됩니다. 물론 이 가격들이 완벽하게 시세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이드라인 정도는 될 수가 있고요. 비싼 아이템이다 싶으실 때에는 거래소에서 한 번 더 확실하게 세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로서 이러한 사태들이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여기 보이는 최상위권 열 개에서 열다섯 개를 허위 매물로 채우고 거래를 장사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 속지 않으시려면 거래소에서 스크롤 조금 내리시면서 아래쪽 가격까지 한꺼번에 같이 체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육안으로만 아이템의 가격을 감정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 매번 누군가에게 물어보는 것은 더더욱 어렵겠죠. 이처럼 유능한 프로그램 하나쯤을 써보신다면 매우 편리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게 결코 비겁한 게 아닙니다. 사실 오히려 현명하다고 보는 게 맞을 거고요. 이렇게 많은 아이템들을 감정하고 판매하는 경험이 쌓여야 점점 감정해봐야 할 아이템의 양이 줄어들 것이고 줍거나 감정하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경험이 쌓인 여러분들께서는 더욱더 빠르게 사냥을 진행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래 기술까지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외에 상인과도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화폐 교환이나 벤더 레시피인데요. 카루이의 바닷가에 오시게 되면 라니나 웨일럼로드라는 엔피씨가 존재합니다. 이때 아이템 구입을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게 되는 currency들이 존재하고요. 각각의 currency는 다른 currency로 구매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화폐 교환비가 여러분들이 거래소에서 보시는 부분과는 약간 상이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아이템을 어떻게 교환하실지 교환하시기 전에 한 번쯤 고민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간단한 거래를 통해서 한번 실제 예를 보여드릴 건데요. 사냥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포탈 주문서나 감정 주문서를 사용하시게 되고 이게 모자란 경우가 생기실 겁니다. 이때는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진화의 오브, 그리고 대장장이의 숫돌, 방어구 장인 고철 같은 퀄리티 화폐를 팔아주시게 되면 감정 주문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감정 주문서는 라니에게 가서 아이템 구입 그리고 포탈 주문서를 구입하시게 되면 감정 주문서 세 개당 하나의 포탈 주문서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하나씩 구매를 하신다면 너무 귀찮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프트와 컨트롤을 한꺼번에 눌러주신 상태에서 클릭하시게 되면 한 묶음씩 구매를 하면서 매우 편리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매우 자주 사용하게 되실 벤더 레시피에 관한 부분입니다. 오늘은 잼에 관련된 벤더 레시피를 알려드리게 될 거고요. 세 가지 옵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려드릴 옵션은 이렇게 이십 레벨의 잼과 세공사의 프리즘 한 개를 판매하시게 되면 일 레벨 이십 퀄리티로 변경해주는 quality vendor 레시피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십 레벨까지 키운 gem을 다시 퀄리티를 달아준 상태에서 다시 키워줄 수가 있게 되고요. 시즌 초반엔 이렇게 세공사의 프리즘이 매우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스펙이 매우 떨어지겠지만 하나하나씩 돌아가시면서 하신다면 어, 적은 돈으로 퀄리티까지 달린 gem을 세팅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래가 완료된 gem은 일 레벨에 이십 퀄리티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후회의 오브를 함께 팔아주는 vendor 레시피입니다. 자, 레벨이 있는 어떤 skill gem을 후회 오브와 함께 팔아주시게 되면 취약성 일 레벨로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gem과 후회 오브를 함께 파셨을 때는 일 레벨 gem으로 되돌려 주게 됩니다. 이러한 vendor 레시피를 언제 사용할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대체 quality gem은 애초에 태생이 일 레벨보다는 십육 레벨이 되어 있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안내드리는 빌드에서도 상이한 정밀함을 일 레벨로 사용하십시오 라고 안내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때는 일 레벨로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에 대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후회 오브 하나만 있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서도 일 레벨 gem으로 바로 바꿔주실 수가 있겠네요. gem과 정제의 오브를 넣어주는 vendor 레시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십 레벨 gem과 정제의 오브를 함께 판매하게 되면 일 레벨 다운된 십구 레벨이 되게 됩니다. 이 vendor 레시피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레벨까지 레벨을 맞춰서 내려줄 수가 있게 되고요. 이는 씨더블유디티와 같이 레벨 조절이 필요한 빌드에서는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vendor 레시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일 렙부터 키워 오시다가 어, 실수로 레벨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게 된다면 처음부터 다시 키우시는 게 아닌 정제의 오브 하나만 있으면 레벨을 다시 맞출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추가적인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vendor 레시피는 타락한 아이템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제가 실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실세를 제작하는 vendor 레시피 시에도 타락한 아이템이 포함되게 되면 vendor 레시피가 작동하지 않아서 아이템을 모두 판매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즉, gem 레시피를 하시는 경우에도 gem이 타락되었을 때는 vendor 레시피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타락하지 않은 아이템들만 vendor 레시피 시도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에 대한 많은 내용들을 알려드렸고요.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